요 그래프의 점근선의 방정식은 얘가 주기가 이분의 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분의 파이에다가 주기를 n번 더해주면 된다. 얘는 맞겠죠? 그 다음 요거는 주기가 삼분의 파이죠. 그러면은 점근선이 육분의 파이니까 삼분의 파이를 n번 더한다. 있네요. 맞죠? 자, 요거는 주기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 파이예요. 그러면 파이에다가 이 파이를 n번 더하겠다. 얘도 맞는 말이고, 요거 점근선을 보면 이가 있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분의 파이에서 요거랑 그림이 똑같아야 돼요. 똑같아야 되는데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을 시켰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분의 파이 평행이동을 시켜도 얘는 똑같아요. 그죠? 그러면은 결국은 이 그래프랑 얘랑 점근선이 완전히 똑같아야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요거를 적당히 이동을 시키면 얘를 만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사분의 파이고 요게 사분의로 만들면은 사분의 이 파이기 때문에 사분의 이 파이를 빼주면 얘가 나오죠. 그래서 사 번까지도 맞는 말이 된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